아, 내가 비켜줄까요? 아이고, 이쁘네. <laughs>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별로네.
엄마 이렇게
사진 어디서 찍으면 좋을까?
요, 여기서 또 얘네들 니들 일로 와.
이리 와, 이슬이 와.
셀프로 찍어.
어? 여기 더 많아 보인다. 다 같이 와.
셀프로 찍어봐.
오히려?
만져야 돼.
그냥 이렇게 알아드렸는데.
삼촌 초등학교 때문에 우리 태어나지도 않았어.
누가? 그 꼰대 그, 그 컬렉션 리미티드 에디션.
아, 한정판, 아니 한정판 맞다니까 그거.
아니, 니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래야 돼 있어.
아, 여기까지 올 줄 몰랐어.
아, 여기는 진짜로.
아빠는?
아, 근데 어디로 갔노?
나중에 갈 때 집에 갈 때 또 사줄게. 마트에서.
아니 아빠 아니.
어,
아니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여보 여보.
아 그냥 그냥 그냥
나연아, 나연이는 나연이는 사진 찍어줄게. 나연이가 할배 배에 있는 거면 어차피 못 쓸 테니까.
아니 차인데.
저 집에서 좀 무섭게 생겼네 다시. 엄마한테 이거 보여줄까? 어떤 거 어떤 거 받았는지? 재영이 한번 쳐볼래?
여기 옆에도 있어.
<laughs>
꽃이랑 어울리는 거.
아, 지금 안 치. 나, 나이 필요 없고 이름하고 지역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조금만 붙어주세요. 아, 아, 어디서 왔는지 어, 이름하고. 아니, 안 쓸게, 안 쓸게. 이름하고 상, 본대, 지역만. 조금 근데 너무 떨어지면 지내보니까.
이거는 똑같나?
그 아버님이 연락 주자.
어? 여기.
여기는 하체까지 못 나올 것 같아.
어?
상체만 나와야 돼.
그래, 상체만 나와.
어, 몇 학년들이야? 중삼? 중, 아, 그래 안 보이네. 더 어려 보이네.
거의 왜?
어. 너 어디 진해 살아?
네.
아, 이거 오늘 중학, 중학생들 많이 왔네. 나 중학교 이 학년도 만났고, 또 초등학교 오 학년 애들도 만났고. 아, 걔가 요 부근에서 이렇게 이제 온 거야? 요 진해 여중 다녀?
네.
이 학년?
아니요, 삼 학년.
삼 학년? 아, 이 학년 애들 다니고 있어. 아, 어, 여기 저, 너 동네에서 이렇게 축제가 열리니까 좋아?
네, 근데 매년 열리니까.
어. 올해 어때, 올해?
올해는 근데 사람이 더 많아져가지고.
사람이 많아졌어? 축소했다 그러던데. 그래? 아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기 볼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몇 시에 집에 가? 어.
딱 하나만 골라.
아홉 시?
네, 열 시 아홉 시.
그 뭐, 저녁은 먹었어?
네.
어, 이렇게 둘이, 둘이만 왔어? 몇 살에 왔어? 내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
어.
근데 유튜브도 보니?
네, 보죠.
<laughs> 내가 명함을 줄 테니까.
어, 아, 이제 구독해달라.
아, 그렇지, 그렇지. 유튜브 출연할래?
아니요, 괜찮아요.
예?
뭐 찍으시는데요?
지금 이거 찍고 있어.
삼성.
삼성 테크노글라스 치면은 나와.
네.
자, 너도, 너도, 너도 삼 학년이야?
네.
너는, 너는 저 일 학년처럼 보인다.
어, 진짜요?
<laughs> 아.
네, 어, 자, 자. 한, 하나냐, 두 개냐, 한번 봐봐.
어, 두 개.
아, 자. 아이고, 야. 자, 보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찍고 있잖아.
어, 네.
요, 요렇게 찍고 있지?
네.
좀 들고 있어봐. 나, 내, 내, 내를 찍어줘.
네? 어, 에,
<laughs> 보이냐?
네네네네.
오.
보여?
네.
야!
지금 저, 뭐야, 뭐,
야, 잠깐만. 야, 천.
오, 천 명.
응?
오, 천 명이시네요.
어, 천명, 천명.
네, 오.
<laughs> 지금 저 진해 여좌천의 밤 풍경이 아주 멋있어요. 나, 잘 나와?
와. 네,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이제 여기 밤 열한 시까지만 불 켜져 있으니까 조금 더 찍고, 어, 간, 간 사람들이 밤에, 밤에가 더 멋있는 것 같아. 여기는 낮보다 <laughs> 밤이 더 멋있어. 이게 저 풍경도 더 멋있고 사람들이 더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네.
애들도 많이 나왔고, 이거 지금 카메라 들고 있는 친구가 중학교 삼 학년 여자친구인데 아주 그냥 예쁘장하게 생긴 애가 지금 나를 찍고 <laughs> 아, 구독도 해준다 그랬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죠? 아, 아이고 이쁘네.
오, 카메라 무겁네요.
어, 무겁다. 음, 출연할래?
어. 어, 아니요.
안 해?
할래? 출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출연?
아니, 괜찮아요.
한번 할까?
아니, 게...
아, 어, 인, 인, 인터뷰.
아, 인터뷰 한번 할까?
네네, 얼굴 이렇게 가리고.
어?
어, 자, 자, 인터뷰. 자, 아, <laughs> 이름이 뭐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류운서라고 합니다.
유은서?
류운서요. 리을 류.
류운서, 운서?
네.
아, 진해 사는데요. 지금 친구랑 같이, 지금 친구는 부끄러워가지고 저렇게 얼굴을 가리고 앉아있고, <laughs> 운서는 얼-, 얼굴이 친구들이 이쁘다 그래요?
아, 네.
<laughs> 그러면 저 형제가 어떻게 돼? 언니 있어?
어, 저는 동생 있어요.
남동생 있어요?
여동생.
여동생? 여동생 하나 있고 언니하고. 아, 아빠는, 아빠가 군인이에요?
네.
아, 진해는 군인이 많아.
아, 네. 군인 가족이 거의 다.
그, 어, 그래가지고 저기 오늘 여기 저 <clears throat> 축제 오니까 뭐가 좋아요?
어, 그냥 친구들이랑 둘러보고 그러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작년에도 봤죠? 작년에 보다 올해가 더 좋아요? 어? 그, 저기, 저, 저기 갈 거잖아.
올해가 더 좋아요.
저기 고등학교 이제 가야 되잖아.
저 고등학교 고민 많이 하고 있죠.
왜, 뭐, 왜 고민 많아?
왜냐하면 진해는 고등학교가 제가 갈 수 있는 데가 두 군데밖에 없는데 거기는 가기 싫어서.
진해 여고하고
네, 진해여고하고 세화여고.
근데 왜 가기 싫어?
어, 그냥 저는 창원고등학교 가고.
창원고등학교 가면 여기 못 가나? 시험 치나 거기는?
아니요, 시험은 안 치고.
지역이 다, 다르나?
어, 네, 진해랑 창원이.
그 같은 자, 같은 창원이잖아 여기도.
네, 그렇긴 한데
그, 그 지역 구별로 돼 있나?
창원은 머니까 집에서.
어, 근데 왜 거기 가고 싶어?
그냥 어, 솔직히 진해여고를 가면 진해 여중에 있는 애들이 그대로 올라와서 전 조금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어, 어. 아, 좀, 좀 큰 물에서 놀고 싶다.
네.
그 공부, 공부도 좀 잘하는 애들하고 같이 좀 해보고 싶다. <laughs> 그, 저 실력을 좀 겨뤄보고, 그지? 어, 그 방법 찾아, 안 돼? 꼭 못 가? 창원에 못 가?
어, 근데 이제 고민 중이니까.
아빠 보고, 아빠 나 저기 창원에 가고 싶어. 좀 멀더라도 해, 하게 해줘. <laughs> 아, 아니, 나, 그, 그거, 그거 고민이야. 아, 너 공부 좀, 좀 하니?
아, 네, 하죠.
어, 뭐, 수학을 잘해, 영어를 잘해, 국어를 잘해, 뭘 잘해?
어, 저는 어, 딱히 뭐 잘한다 이런 건 아니고 과학?
어, 과학?
네.
아, 물리, 화학, 생물?
아, 네.
어, 그런 거 좋아해?
네.
아, 꿈이 뭐예요?
저는 살짝 의료 쪽으로 가고 싶어요.
어?
의료 쪽 간호사.
아, 간호사 하고 싶어?
네.
의사 해라, 의사.
아, 의사도 좋죠. 근데 의사는 공부 엄청 잘해야 되잖아요.
어? 아니, 그, 또 지금부터 하면 되지.
근데 잘 안 돼.
아, 왜, 아니, 아직 해보지도 않고 뭐 안 된다 그래. 간, 난 간호사 할 바에 의사 하겠다. 똑같이 의료 쪽이잖아. 근데, 은, 뭐, 이름이 뭐라고?
저 운서요.
운서?
네.
운자가 구름 운자야?
어, 네, 맞아요.
서자는?
펼치서.
구름을 펼친다. 아, 너 그 꿈을 펼쳐라. 어? 열심히 진짜 해가지고.
저 철학관에서 이름 지은 거여가지고 뜻은 없어요.
그, 아니, 그 뜻이야. 구름을 펼치라. <laughs> 아,
근데 저희가 이제 가야 돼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알았어. 저기, 그러면은 저기 출연했으니까 내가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봐. <laughs> 아, 그,
저희 아까 스냅 사진 하나만 찍어 하나만 찍을게요.
아, 네.
사진 하나. 사월 중 올라갈 것 같은데.
뭐, 뭐 찍어요? 어디서 찍은 거지?
무슨 뭐 유튜브.
진해 시, 시? 시, 시에서?
네.
시청에서? 시청 유튜버? 네. 나도 유튜브인데 이거.
진짜요?
어, 유튜브 지금 찍고 있잖아. 아, 유튜브 채널, 아, 명함을 하나 줄 테니까 구독 좀 해줘.
네.
자, <laughs> 어디서 왔어요?
저희요.
음, 마산에서, 나는 서울에서.
마산에. 아, 진짜요?
자, 두 개인가 하나인가 봐.
감사합니다. 아, 네, 두 개예요.
어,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
오.
특수유리 만들어. 어, 내가 대표이사야.
오.
저기 뭐야, 저 하, 학생이야, 사인이야?
사연입니다.
아하, 아니, 어려 보이소. 진짜, 나 말로면 안 되겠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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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가 육십. 아, 우리, 저, 우리 아들이 서른. 아, 우리 며느리도 서른.
아들이 서른인데 벌써 결혼해.
어, 그놈은 저 스물일곱이 하더라. 아. 그래가지고, 저, 해가지고 저기 뭐야, 잘 살고 있어. 둘이. <laughs> 어? 너도 저 결혼해야 될 나이 됐는데. 사람이 없어? 남자가 없어?
없어요.
어, 아니, 저, 저 사는 데가 어딘데?
야, 마산요.
그, 왜, 왜 남자가 없어? 그럼 남자 많잖아.
수고하세요.
어, 아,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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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얘 어디 갔지?
어, 이쁘네.
아니 그러니까 이 사진을 내가 찍은 거였는데 내가 아, 그러니까 계속 찍어요.